최근 중동 지역에서 정세 악화와 극단주의 세력에 의한 테러, 폭동 등이 연달아 일어나면서 한국도 위기 상황에 대비해 안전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얼마 전 주요 선교단체와 NGO들이 참석한 간담회에서 현재 IS가 주둔하고 있는 이라크를 포함한 여행 금지국 6곳과 시리아 국경 인근 지역 방문을 삼갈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 선교사나 봉사자들이 정부에서 제공하는 안전 관련 정보를 숙지하고 현지 대사관과 연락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위급 상황 시 정부의 대피 권고에 바로 협조할 수 있길 당부했습니다. 한편 샬롬나비는 폭력을 정당화하는 이슬람 원리주의를 비판하고 이슬람권 이주 노동자들에 대한 보다 신중한 정책이 필요하다는 내용의 논평을 발표했습니다. 과거 이슬람에 정복되기 전 4세기 동안 비잔틴 기독교 제국이었던 중동의 90% 이상이 현재 이슬람이고 유럽이 이슬람화되고 있는 현실을 직시해 한국도 이슬람을 연구하고 정체성을 알려 이슬람교의 한국 공략에 대응해야 한다는 겁니다. 현재 국내 체류 무슬림은 20만여 명, 한국인 무슬림은 3만 5천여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